안녕하세요. 메디컬 포커스 나다연입니다. 요즘 로봇의 쓰임이 정말 다양하죠. 이 커피를 만드는 로봇부터 또 농사철 포장을 도와주는 로봇까지, 그중에서도 가장 섬세하고 정교한 로봇하면 의료용 로봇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시술이나 수술에서 다양한 분야에 걸쳐 이 의료용 로봇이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Konyang University Hospital 로봇수술센터장 김철준 교수님과 함께 로봇 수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주도 함께 해주셨는데요. 이 로봇 수술하면 외과적 수술 외에도 뭐 비뇨기과나 산부인과에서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잖아요. 특히 산부인과 교수님들께서 이 로봇 수술 센터장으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기존 복강경 수술 자체가 산부인과에서 많이 해왔고요. 그런 수술 자체가 로봇 수술 이완되다 보니까 로봇 수술 자체도 산부인과에서 우리나라에서 보면 제일 많이 합니다. 각 병원에서 그러다 보니까 산부인과 교수님들이 각 대학병원에서 센터장으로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아, 그러면 이 교수님께서 또 산부인과 교수님들께서 특히 로봇 수술에 조금 더 뛰어나실 것 같은데 맞나요?
어, 꼭 그렇지는 않고요, 사실은. <laughs> 네, 그렇게 말하면 다른 교수님들 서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다들 잘 하십니다.
또 이 로봇 수술을 계속 운영하고 또 업데이트하려면 의료진들의 전문적인 지식도 필요할 것 같은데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실은 로봇 수술이란 자체가 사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복강경 수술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사 경력이 오래됐거나 수술 경력이 오래됐다고 해서 바로 로봇 수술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그래서 보통 저희들이 어, 로봇 수술을 하기 전에는 그 시스템에 대한 원리나 기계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또 시험도 봅니다, 저희가.
아, 시험도 보세요?
네네. 그래서 네네네, 맞습니다.
저희 학교에서 시험 보듯이. 아, 정말요?
그래서 의료진 뭐 의사뿐만 아니라 거기 수술에 참여하는 간호사, 전공의들도 다 보고요.
아.
그 시험을 통과돼야지만 로봇 수술 술기센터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직접 로봇 기구를 이제 작동을 직접 해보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그 돼지를 이용해서 로봇 수술을 직접 시행합니다.
아.
그렇게 한 다음에 예, 환자의 직접 첫 번째 수술을 해서 그게 잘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이제 인증서를 주게 됩니다.
음.
음. 로봇 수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우리 운전면허증처럼 인증서를 주게 되고요.
음.
그 이후에 분들이 이제 로봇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나 그냥 한다고 내가 하겠다고 하면 안 되고요.
음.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로 그런 인증, certification이나 인증서가 없는 분들은 로봇 수술을 아예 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로봇 수술이 장점이 많지만요, 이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면 의료보험이 적용이 안 돼서 고가의 수술이라는 단점이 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해결이 안 될까요?
저희가 로봇 수술을 할 때 가장 큰 허들입니다. 그걸 넘어야 될 허들이 이제 그 비용인데요. 그 시스템 자체가 워낙 고가 장비입니다.
음.
기존의 복강경 장비에 거의 한 삼십 배 정도 비싼 장비이고요. 장비를 사용할 때마다 그 비용 자체가 많이 듭니다.
아, 사용할 때도 비용이 들어요?
네, 네, 그 기구를 하나하나 사용할 때마다 비용이 들고요.
어.
전 세계적으로 거의 독과점입니다. 한 회사가 전 세계를 운영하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사실 쉽지가 않은 것도 있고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래도 이제 로봇 수술이 장점이 많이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면서부터 이제 일본이나 뭐 대만, 영국 같은 데서 일부 수술에는 보험을 좀 적용하고 있고요.
어.
사실 우리나라도 이천십사, 십오 년도부터 로봇 수술이 많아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위원회도 열려서 보험을 해주네 마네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지 아직까지는 언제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럼 국가보험에서는 적용이 안 되지만 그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의료보험으로는 어떻게 좀 적용이 가능할까요? 실비 같은 거요.
네, 사실 다행히 개인 보험은 저기 로봇 수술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훨씬 경제적인 부담이 덜하고 로봇 수술이 꼭 필요할 때는 쉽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저희 산부인과가 그런 환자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삼, 사십 대 우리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실비보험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수술을 필요할 때 좀 부담감이 덜해서 쉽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정교함 그리고 이 환자분들의 만족도 때문에 로봇 수술을 많이 선택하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로봇 수술의 영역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요?
로봇 수술의 영역은 사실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라 보고요. 현재도 보면 기존에 안 했던 수술도 로봇 수술로서 계속 선생님들이 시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산부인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자궁이 탈출했을 때는 배를 열지 않고 밑으로 자궁을 그냥 적출하는 수술만 했는데 고정하는 수술까지도 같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그 수술은 저희 산부인과에서는 로봇이 없었을 때는 거의 하지도 않았었고요.
아.
로봇이 도입 이후에는 꽤 많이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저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기사를 보니까 이 Konyang대학교 병원에서 또 직장암 수술에도 로봇 수술에 성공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만큼 정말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어려운 수술도 이 로봇 수술로 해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의사 없이 로봇 수술하는 시대가 올까요? 그 교수님은 집에 계시고 이제 로봇만 조종해서 <laughs> 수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가능할까요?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 정말요?
사실은 나사와 미국 국방성에서 이걸 개발한 겁니다. 사실은 처음에는.
음.
왜냐하면 미군이 전 세계적으로 다 퍼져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의사들이 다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장비는 거기 각 부대들이 배치된 데 두고 의사는 미국에 있는 의사가 할 수 있게 원격 수술을 하려고 그 개념하에서 준비를 했던 건데, 지금은 우리가 수술장 안에서 환자와 의사가 같이 있고 로봇 기구를 이용하지만 조만간 집에서 로봇 콘솔이 있고 병원에 환자가 있고 그 로봇 시스템이 있으면 집에서도 충분히 수술 가능할 거로 보고 있고요.
네. 그러면 재택근무 하시는 거네요? 재택 수술?
음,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약간 의료진이 없는데, 뭐 저기 섬 같은데, 아니면은 제가 예전에 뭐 영화를 보니까 우주기지 있죠.
네네. 아,
달기지 있죠.
네.
달에 있는, 있는 기지에서 환자가 생기면은 그분들을 이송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그런 로봇 시스템이 있고 지구에서 의사가 그 기구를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음,
환자분이 로봇 시스템에 들어가서 버튼을 눌러서 제가 어떤 수술을 해달라고 누르고 가만히 누워 있으면 기계가 모든 걸 다 전자동으로 하는 그런 것도 아마 먼 미래에는 아마 될 거라고 봅니다.
어, 먼 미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와, 정말 신기하네요.
네. 가까운 미래면 저희 의사들이 힘들어지죠.
아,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로봇 수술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니까요.
<laughs> 네, 네.
이 지금까지 발전한 로봇 수술, 아우, 정말 너무 신기했고요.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가 되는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Konyang University Hospital 로봇수술센터장 김철종 교수님과 함께 했는데요. 교수님, 앞으로도 이 많은 환자들의 다양한 질환들 로봇 수술로 안전하고 또 좋은 수술 해주실 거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인사드릴게요. 다음 이 시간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안녕!